볼 때마다 머쓱하시네. 최근 발생한 국가적 애도 상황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오늘 경제계 신년인사회 전체 일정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시죠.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바로 이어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는 객석이 환히 밝혀져야 된다고 합니다. 무대 쪽으로 핀 내리지 마시고 둘, 셋, 화이팅! 저기 하나만 더.
희망찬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이인선 국회의원님께 국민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지금의 어려움을
3대 도시였습니다. 서울 이대로 가면 대전에도 밀리는 그런 달빛철도도 추진을 한 것은 경항각지에서 수도권에서 대구로 내려온 기업이 흔들리지 않고 추진할 수 있게 시스템을 작년 말로 완비를 했습니다. 나라 혼란을 겪은 게 이번만은 아니죠. 수없는 혼란을 주고 서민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주관 단체장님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한 해 불안정한 일을 귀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신공항 사업의 추진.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2025년 을사년 새해를 맞았습니다. 푸른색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25년도 경제계 힘찬
우리 경제계, 학계 모든 분들이 그래도 신년에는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제일 존경하는 박윤경 회장님 잠깐 제가 신년 인사.
동탑산업훈장 삼익키리우 주식회사 한도준 대표이사님, 박윤경 축하드립니다.
네. 이에 그간의 업적을 기리는 지역 상공인의 뜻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0 가운데 카메라 보시고요. 네, 혁신 기술을 바탕으로 창업 이래 지속적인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상.